우리나라 구한 말에 이제 그동안 닫혀 있었던 우리나라의 어떤 그 문이 열려지면서 서양의 문물들이 막 밀려 들어오기 시작할 때입니다. 신기한 것들이 많죠. 근데 어느 아마 권세 있는 대감이 선교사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았는데 그 선물이 비누였던 것 같아요. 비누 한 상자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 선교사가 주면서 이것을, 이 비누를 가지고 어, 얼굴을 어, 닦으면 깨끗해진다, 때가 잘 씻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어, 대감이 그 비누를 받은 다음에 친한 사람들에게 그것을 자랑을 하면서 그 가운데 아, 이게 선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친한 지인들 가운데 아, 그 당시에 독립운동에 앞장섰으며 와이엠씨에이 기틀을 잡는데 거의 삼파 역할을 했었던 월남 이상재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어, 그분에게 그 비누를 주면서 이것으로 얼굴을 닦으면 때가 잘 아, 그, 어, 그 빠진다고, 그죠? 자, 얼굴이 잘 씻긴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것을 받아든 이상재 선생이 갑자기 칼을 꺼내더니 그것으로 비누를 깎아요. 깎더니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 사람아, 이거는 얼굴에 때를 어, 그 씻는 거지 먹는 게 아니네. 그랬더니 그때 태연한 표정으로 이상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죠. 아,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것으로 얼굴에 때만 씻으면 되지만 저는 뱃속이 시커먼 사람이라 뱃속에 때를 좀 씻어볼까 해서 이 비누를 먹습니다. 그랬다고 합니다. 그 뜻이 있죠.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혁을 외치지만 사실 개혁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 누구나 다 개혁을 얘기하는데 우리나라는 개혁 피로군, 피로 증세에 쌓여 있습니다. 스트레스만 쌓여갑니다. 정치개혁을 부르진 지 오래인데 정치권의 구태와 나태는, 부패는 여전히 나아질 기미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겉만 씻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개혁하겠다고 하는 일이 뭔가요? 법을 바꾸고 제도를 새롭게 고칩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되나요? 얼마 안 가서 그렇게 새롭게 바꾼 그 제도와 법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게 되고 다른 문제를 야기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요, 사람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진정한 개혁은 제도가 아닙니다. 법을 고치는 일이 아닙니다. 진정한 개혁은 사람을 바꾸는 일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바뀌는 것이고요, 삶의 태도가 바뀌어야 되고요, 가치관이 바뀌어야, 바뀌어야 되고요, 그 사람의 인격이 바뀌는 겁니다. 오늘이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종교개혁. 과연 무엇이 종교개혁일까요? 교회의 제도를 바꾸는 것이, 교회의 겉모습을 바꾸는 것이, 이것이 여러분 종교개혁일까요?
종교개혁이라는 것은 사람을 바꾸는 것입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저와 여러분을 바꾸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제도에 있지 않고요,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특별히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새로운 변화, 이 개혁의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어, 읽어왔었던 에스겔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어, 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서 이제 오늘 내일 하던 그 시점이에요. 망, 멸망당하는 바로 전후 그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했었던 그들, 하나님의 선민이다, 우리는 그 누구도 건들 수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선민 불패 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켰다, 예루살렘을 함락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큰 충격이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그 충격 가운데 왜 우리가 망했을까 원인을 찾기 시작했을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원인은 뭘까요? 드러난 원인은 간단해요. 외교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정치적, 군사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분명히 어떤 환경의 문제가 있는 것이 사실이죠. 그들이 외교적 대응을 잘 못했기 때문에 어쩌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군대가 약했기 때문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대제국에게 멸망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원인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에스겔은 전혀 다른 점을 지적합니다. 좀 더 근원적인 겁니다. 영적인 겁니다. 그것은 타락입니다. 신앙의 타락, 종교의 타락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이 멸망한 원인, 근본 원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쭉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그리고 유다 나라의 죄악상들을 그대로 열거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십오 절 보세요. 그 가운데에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 많게 하였으며, 이렇게 나와요. 우리 성경에 보면은 선지자들 이렇게 나오는데요. 원래의 원어의 의미를 보면 그러면 왕족들, 정치적 권력을 쥔 왕족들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더 정확합니다. 왕족들입니다. 정치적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반역했다는 거예요. 왜 반역했다고 하나요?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즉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라를 다스리라고 하신 것은 나라를 잘 지키고 보호하고 그리고 백성을 지키라고 했는데 그것을 어, 그 책임을 저버린 겁니다. 반역한 거예요. 마치 그 반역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다. 굶주린 사자가 먹, 먹이를 향해 막 달려들듯이 지키라고 주었는데 다 잡아먹어버린 거예요. 우리나라 말, 우리 식으로 좀 표현해 보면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격입니다.
하나님의 서운함이, 하나님의 배신감이 여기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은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빼앗기 위해서 자기의 힘을 남용해서 그들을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면서 그 모든 재물들을 빼앗았어요. 그 과정에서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나요? 과부들이 늘어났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라고 주신 권력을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오히려 그들을 잡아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반역입니다. 나라를 포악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노하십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되었는가? 왜? 왜 권력을 쥔 왕족들이 이렇게 되었는가? 그 이유를 그 다음 절부터 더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이십육 절 보세요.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clears throat> 지금 에스겔은 제사장들의 죄악에 대해 이제 지적합니다. 죄악, 그 이면을 보니까 왜 나라가 이렇게 꼴이 이런가, 이면을 보니까 거기에 <clears throat> 제사장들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제사장은요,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을 향할 때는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서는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는 어떤 의미에서 경계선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경계선에 서 있는 제사장들에게 요구되는 것은요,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거룩함과 속됨을 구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분명히 다른 민족들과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분명한 선을 그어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의 길로 백성들을 인도해야 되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세상의 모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그들에게 알려주어야 되고 구별해 주어야 되는데, 그런데 에스겔 시대의 제사장들은요, 이 일에 실패했어요. 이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제 눈에 물대기식으로 해석하고 거룩한 삶과 그리고 이 세상에 거룩하지 못한 그 경계를 사람들에게 일깨워 주지 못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거룩함의 상실입니다. 세상과 구별됨이 없어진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는 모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을 닮아가는 겁니다. 세속화입니다. 타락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와 너무 흡사하지 않나요? 언제부터인지 한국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렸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을 언제부턴가 우리가 잊은 것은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세상과 분명히 구별되는, 구별되는 거룩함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이 우리 신앙의 대상이 되었네요. 안타까운 사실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교회의 목적은 잊어버린 채 교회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렸습니다. 교회의 부흥, 교회의 성장이 교회의 목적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성장이 목적이 되고 교회의 부흥이 목적이 되다 보니까 열심히 그 일은 했어요. 그래서 결과는요, 교회는 성장했어요. 교회는 부흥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가 다 서울에 있죠. 세계에서 제일 큰 어, 장로교회, 세계 제일 큰 감리교회, 대한민국에 다 모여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요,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교회의 존재 목적을 잃으면서 교인들도, 그 속에 속한 교인들도 존재 목적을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세상에서 부자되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에서 출세하는 것, 것이 어느 때부터인지 교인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목적이 되어버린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똑같은 가치관을 갖게 돼버린 거예요. 구별이 없어졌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세상과 다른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해서 얻겠다고 하는 것 외에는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교인들은 점점 기복적인 신앙을 갖게 됩니다. 심지어는 미신화의 현상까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생명처럼 여겨야 될 하늘나라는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 없습니다. 소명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명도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왜 존재하는지, 교회가 이 땅에 왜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어떤 일이 나타난 줄 아세요? 교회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은사들이 교회 안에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예수의 능력은 없는 기형적인 신앙과 교회 속에 혹시 혹시 우리가 있는 것은 아닌가. 경고입니다. 그 다음 이십팔 절 보면요, 선지자들을 언급합니다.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자, 예언자가 나와요. 선지자가 나와요. 예언자는요, 자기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늘의 눈으로 보고 세상을 향하여 말하는 겁니다. 세상을 향하여 스스로 자기가 만든 환상 속에, 자기의 욕심이 만들어낸 자기의 욕심의 환상 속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을 흔들어 깨워서 그들로 하여금 진정한 인생의 실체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왜 이 땅에 그들을 보내셨는지 소명에 충실할 것을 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백성의 지도자들이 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잃어버린 채 자기 입속을 차리기에 급급해서 세상 사람들을 탄압할 때 그때 거기에 대해서 아니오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리고 그것을 개혁해야 되는 책임이 예언자들에게 있는 거죠. 그런데 에스겔 시대의 성전의 예언자들은 아니오라고 하는 말보다 예라고 하는 말이 훨씬 더 익숙해 있었습니다. 지도자들은 먹이를 뜯는 사자처럼 백성을 죽이고 불의한 이득을 취할 때, 그때 예언자들이 그 앞에 침묵합니다. 오히려 회칠하여 덮어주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학적으로 합리화해 주었다는 겁니다. 지도자들도 보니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마음에 들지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일종의 야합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쩌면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렇게 외쳤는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곳에서 눈을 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 일어나는 불의를 합리화시켜주는 종교는 이미 죽은 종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은요, 타락한 예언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고발합니다. 이십팔 절을 다시 한번 새 번역으로 제가 쉽게 읽어볼게요. 그런데도 그 땅의 예언자들은 그들의 죄악을 회칠하여 덮어주고 속임수로 환상을 보았다고 하며 그들에게 거짓으로 점을 쳐주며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나 주 하나님이 한 말이라고 하면서 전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두렵고 떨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종교와 정치는 창조적인 긴장 관계를 유지할 때 그때 건강한 겁니다. 종교와 정치가 유착하는 순간 이 땅의 정의는 사라지게 됩니다. 교회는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을 하나님의 뜻 앞으로 불러내야 될 책임이 있는 교회가 만일에 이 세상의 권력과 야합한다면 그러면 이 땅의 정의는 어디로 갈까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그들이 물질과 권력에 중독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야합해 버리는. 자, 보세요 여러분. 예언자, 그 제사장들도 타락했어요. 예언자들도 타락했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백성들은 어떨까요? 말할 것도 없죠. 마지막으로 기대해야 될 영적 지도자들마저 그들이 기대지 못할 때 그들은 그냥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이십구 절 보세요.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자, 이제 남은 거는 뭐예요? 남은, 나타나는 현상은 정말 타락의 현상이에요. 위에서 내리 누릅니다. 거기에 백성들이 내리 눌려요. 위로해주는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전하는 선지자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도 포악해집니다. 그래서 자기보다 힘이 없는 자들을 억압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누굽니까? 과부와 나그네와 고아들입니다. 힘이 없는 사람들, 나보다도 힘이 없고 궁핍한 자들을 이제는 자기가 가진 그 작은 힘으로 내리 누르기 시작합니다. 온 나라가 무법천지가 되어버렸고요, 날강도같이 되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이 눈을 돌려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삼십 절 삼십일 절 보세요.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잘 들으세요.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심판이 임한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 이 심판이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얼마 되지 않아서 바벨론 군대가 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초토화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기에서 능욕을 당하고요, 심지어는 죽게 되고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그들은 눈물과 탄식의 세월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비참한 종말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심판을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마지막 절을 읽다 보면, 읽다 보면 그 가운데 묘한 뉘앙스가 있습니다. 여운이 남아 있어요. 그 여운이 뭘까요? 삼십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삼십 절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자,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다시 한번 세상을 향하여 마지막 눈길을 주시는 겁니다. 그 마지막 눈길에 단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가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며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을 보여주십시오. 세상을 붙들고 외치는 한 사람, 그 한 사람만 있으면 하나님이 마음을 거두셨을 텐데 그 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기억하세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했어요. 근데 예루살렘은요, 하나님이 더, 더 절박한 심정이세요. 열 명까지도 아니에요. 그냥 한 사람만, 한 사람만. 여러분 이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성경이 말하는 그, 그 한 사람은 성경대로 하면 무너진 성을 새로 쌓는 자, 무너진 데를 자기 온몸으로 가로막고 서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향한 외침이 하나님의 진노의 손길을 멈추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보세요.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나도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멸망하는 거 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는, 나의 마음을 깨닫고 나의 마음을 아는, 그 나의 긍휼을 구하는 한 사람만 있으면 내가 나의 진노를 처리하고 이 성의 운명을 바꿀 것이니 제발 좀 나를 도와달라는 거예요. 제발 내가 지금 진노의 손길을 내리치기 전에 내 손을 좀 잡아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절박한 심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은혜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동일하게 역사하지 않을까요? 이 나라의 각종 지도자들이 부패하고 종교 지도자들마저 다 썩고 교회도 소망이 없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그것은 이러한 썩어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의 손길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손길을 제지할 그 한 사람이 과연 우리 가운데 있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분명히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운명을 쥐고 있는 이 땅의 역사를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잖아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 그런데 그 하나님의 손길을 제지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 한 사람인데, 과연 오늘 우리에게 그 사람이 있는가? 그 사람이 있는가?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분명히 도전해 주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죄로 인해 물들었어요. 총체적 부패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되었어요. 어떻게 해야지 이 심판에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을 수 있을까? 물론 여러분, 우리나라 온 백성이 대통령부터 어린아이 이르기까지 다 죄를 뒤집어 쓰고 나가서 회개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죠. 가능할까요? 그건 불가능한 이야기잖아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요, 한 사람만이라도 찾으시는 거, 한 사람만이라도, 너 한 사람만이라도 내 앞에 좀 나와라. 나의 진노의 손길을 좀 붙잡아 다오. 여러분, 여기 이것이 진정한 개혁의 시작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몇 년 전에요, 경향신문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대학생의 칠십 점 사 퍼센트가 해외로 이민 가고 싶다는 거야. 이 땅에 우리의 앞날을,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야 될 대학생들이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해외, 해외로 이민 가고 싶다는 거예요. 과연 이 나라에 소망이 있는가? 이 나라에 소망이 있는가? 그런데 여러분, 그보다 더 안타까운 일은 이러한 소망이 없는 이 나라를 위하여 붙들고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우리에게 있는가? 이것이 없다면 이것은 더 큰 비극이 아닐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탄식입니다. 탄식. 주변을 보면 답답하죠. 요즘 보면 다들 얼굴들이 별로 재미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희망이 없어서 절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주간 우리에게는 매우 실망적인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치판을 보며 이 세상에 돌아가는 꼴을 보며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언제부터 정치가 우리의 소망이었나요? 언제부터 대통령이 우리의 소망이었어요? 언제부터 경제가 이 땅에 우리의 행복을 책임져 줬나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소망이 없잖아요.
소망이 없잖아요. 이 땅의 역사를 보세요. 이 땅의 역사 속에 과연 과연 소망이 있은 적이 언제인가? 여러분, 예수님 탄생부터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마구간에 태어나셨어요. 왜 그래요? 겸손하셔서요? 비천하셔서요? 예수님이 겸손하셔서 거기에 태어나셨나요? 여러분, 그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영적 무관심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게 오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몰아낸 거예요. 몰아내서 어디로요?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비천한 곳으로 알아보지도 못한 채 내몬 것 아닐까요? 우리의 욕심이. 근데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어요? 우리는 그렇다고요. 예수님 마지막도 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그 옆에 누가 있었어요? 아무도 없었잖아요. 삼 년 동안 가르쳤던 제자들도 다 도망가 버리고요. 예수님 혼자 가야만 되는 외로운 죽음의 자리였습니다. 그만큼 세상은 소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이 땅에 소망이 없었으면 뭐 하나 건질 게 없으니까 그냥 예수님이 오셔서 죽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죽으시고 그 위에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운 세계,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를 원하셨던 것 아닐까요? 그래서 십자가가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십자가가 아니고 우리의 소망이 어디 있어요? 그 십자가, 그것이 아니고 과연 우리 인류 역사의 소망이 어디에 있을까요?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요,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손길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 소망이 있는 거고요. 이 소망을 구하는 사람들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종교개혁주일이에요. 제도개혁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 개혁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의 법을 개혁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속사람의 변화입니다. 내가 변하면요, 우리 가족이 변해요. 우리 가족이 변하면 우리 교회가 변해요. 우리 교회가 변하면 이 나라 이민족이 변할 수밖에 없잖아요. 생명의 방향은 언제나 작은 것에서 큰 것을 향해 나아갑니다. 안에서 밖으로 퍼져 나가는 거예요. 절망은 불신의 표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었어요. 새 하늘과 새 땅을 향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여정은 이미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습니다. 분명히 믿는 것은 주님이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주님이 이루실 겁니다. 우리는요, 그 꿈에 동참하는 것뿐입니다. 성벽을 쌓고 성벽에 터진 틈이 있으면 그곳에 들어가 내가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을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며 새하늘 새 땅을 향해 나가는 여러분, 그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아닐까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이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좀 되어 주십시오. 더 이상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이 나라 이 민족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개혁자들, 우리 모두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